서술하라 했잖아. 다시 한번 이 x의 길이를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 이랬잖아. 그럼 100점 맞는 방법이 있다고. 선생님한테 친절해야 되잖아. 내가 채점하는 게 아니잖아. 선생님이 하시는 거잖아. 그지? 그럼 뭐라고? BD를 긋는다. 그지? 1번 이런 식으로 해주면 참 좋지 않겠니? 거기서 뭐 보조선 BD를 긋는다. 이러면 더 좋아하겠지. 그죠? 그래서 딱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긋고 막 이러면 안 된다고. 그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라 그러면 뭐가 돼? 자, 봐. BD의 제곱은 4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. 그리고 BD의 제곱은 또, 그죠? 여기다 이거 쓰면 더 좋지. 삼각형 ABD에서 너무 오버하나, 이건? 삼각형 뭐 CDB에서 뭐 이런 CDB에서 이렇게 하면 너무 오버하나? 자, 그래도 뭐 시간이 너무 남으면 X제곱 더하기 뭐라고? 6의 제곱이잖아. 그지? 그 다음에 이렇게 쑥 이분법까지 쓰면 어이 너무 짱 꼼꼼하네 그러겠지. 근데 선생님 보니까 뭐 이거 왜 긋냐 그러더래, 어떤 선생님이. 가운데 선 뭐 왜 긋냐 그러대. 왜 1이라고 왜 그냐 그러더래. 자, 그럼 뭐야? 요 둘이 같으니까, 그지? 그러므로 BD제곱 같으므로 4, 4, 16 더하기 25는 x의 제곱 더하기 36. x의 제곱 뭐라고? 3, 41 빼기 하니까 뭐가 5네? X는 루트 5. 됐어?